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의 척결을, 반국가 세력 모두 뒤질 때까지 이 노래를 멈추지 맙시다.
아, 야, 이거 점프 왜 이래? 잠깐만. 컨트롤 존나 힘든데요? 뭐 어쩌라는 거지? 아이템을 다 먹어야 되는 거야? 아니, 점프 어떻게 어머? 뭐지? 잠깐만. 이렇게 해서. 아까 너 어떻게 올라갔지? 방향키랑 점프랑 이게 안 돼. 이게 가면서 점프하면은 이렇게 돼. 점프를 한 다음에 방향을 바꿔야 되나? 아, 씨, 익숙하지가 않은데? 아, 나. 아, 씨! 뭐야? 뭐지? 뭐 하는 게임인 건지 모르겠어. 진지하게. 아, 꺼져봐. 와, 이 목적이 뭔데? 목표가 뭔데? 뭐 어쩌라는 건데? 나한테 말하는 게 뭔데? 어떻게 하라고, 나보고. 이렇게 해서. 아우씨. 뭐 하고, 하고. 뚫렸다. 저거를 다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?
오, 씨발. 아, 진짜 저길 못 가. 어, 답답해. 아, 게임 존나 답답해. 아, 잠깐만. 아, 씨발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여기서 간 다음에 잡고 점프하고 하고 점프하고 먹고 먹고 딱 먹고 아 하고 하고 먹고. 와, 씨. 어, 뭐야. 아, 이게 또 맵마다 또 이게 있어. 아, 컨트롤 진짜 씨. 하고 점프하고 이렇게 해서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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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뭐야. 이렇게 해서 우와. 아, 타이밍 거지 같네, 자꾸. 아, 씨발. 아, 나 체력 없는데? 저 뭐가 되는데? 하고, 하고, 꺼지고, 아, 꺼! 먹고? 아, 저거를, 저 두 개는 저 돈, 저거 두 개를, 저것도 먹어야 되는데, 아, 씨, 타이밍 거지 같네. 꺼지고. 아, 야, 컨트롤 진짜 너무 힘들다. 아, 꺼지고. 하고. 아니, 아니, 아니! 아, 씨발! 하고, 하고. 아니야! 엄매, 나 미쳐버리겠어. 하고, 아, 아, 하고, 아, 아, 꺼져. 아, 다 꺼져, 씨발. 아, 일단 다른 데 먼저. 어. 아, 이거 진짜. 구라 안 치고 컨트롤 너무 힘들다. 먹고. 하, 씨발.
아씨. 저것 좀 먹게 해줘. 아, 나 미치겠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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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나 진짜, 어우. 됐다. 그 다음에 저건데, 저거 두 개. 아니, 아씨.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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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. 아이, 꺼져라, 좀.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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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점프. 아, 씨발. 하고, 하고, 와. 그 다음에, 뒤지고. 게임 존나 어렵네. 아씨.